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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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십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박서준 o m 미쳤어? 미쳤어가 아니라 미쳤... <laughs> 아니 박서준 박사... 박서준 미쳤어가 아니라 박서준 미쳤어 아니 미쳐서는 말어 아 바, 미쳤어 미쳤어 어, 그 잠깐만 박서준 멋있어 멋있 어우 잘 어, 나는 멋있어 오빠는 룸 잘생겼어 잘생겼어 어, 오빠 잘생겼어요 잘생겼어 어 알아 알아 아바 봐봐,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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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 와! 노! No, no. 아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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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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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빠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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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빠

맵아아 어떻게 먹어? 어떻게 먹어? 파스타야어떻먹을수 있어? 한노타 아니야 너국노 아니 태국말도 지 안돼 아니 아니야 싫로싫로 <laughs> d <laughs> 아니야. 말해야지. 음. 아니 그약으아니알 음. 어, 싶... 한국 알아. 아니, 그큰동아이그그리안리안 파사타이. 고 왜? y o u you listening. you remember. 오, 오케이. 오케이. 그그을을 을룡 율룡 동태 뭐가 큰 리엔 파사타이. 아니, 얀민 스몰 설치라고 어. <laughs> 어렇 알았어, 알았어. 말해 봐, 이제. 말해 봐. 예. 저도 또 돌아가. 어. 저게 <laughs> 어. 엄청 많은데 골라서 있네요. 여자친구 있어요? 여자 친구 있어요? 파사파. 비탈은 양파. You say 남자친구 있어요? <laughs> 파산 사이. 파산 사이. <laughs> 남자 미사일이야 컵? 네, you say many times. 그, 나, 그왜 폭탄이 나한테 오냐? 어. 아니, 폭탄이 왜 나한테 오냐? 니 많이 얘기해서 니는 안 돼요. 그 뭐하러 물어보냐? 좋아. 아, 그랬단 그래, 거. 그랬단 그래, 거. 하나 더. 비닐봉투 주세요. 그러면. 그래. 가투. 그러면. 그거 그 언제 먹을까? 그 어. 어. 비닐봉투 주세요. 어, 비닐봉투. 발사타입. 커튼 나이트. 아 싫어. 아니 오빠 알아. 로 커튼 나이트. 비닐봉투 주세요. 비닐봉투 주세요. 커튼 나이트. 커튼 나이트. 오리지널 발음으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나. 비닐봉투 주세요. 의미 없어. 아니. 그 요하 가 아니 파사 파사 타야라고 오빠가 파사 까으려면 뭐 파사 타야라고. 아니고 You're thinking you a m 말아직 대답하지 말고. 태국말로 하라고. 그게빈 주세요. ขอบคุ또다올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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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 내가 다 아는 것이지 거툭나이카 튼, 튼, 튼이보다 총이라고 하는게 말야 거툭나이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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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이라고 어, 하는거 말야 네, 비닐봉투 이제 거툭나이카 총이 비닐봉투고 커가 지수야잖아 주세요 거 거툭나이카 문주세요 거 나네가 어 뻘딴거야 어, 아, 틀름좀 그만하고. 아. 그그벨들어겠어요해 봐. 오늘은, 음, 오늘은, 오늘은 날씨가, 날씨가, 날씨가 아주 더워요. 오늘은 날씨가 아주 더워요. 더워요. ร้อนประเทศไทย가 오늘은 날씨가 너무 더워요 오늘은 날씨가 너무 더워요 오늘은 날씨가 너무 더요 오늘은 날씨 너무 요오늘요오늘 날씨가 너무 오늘은 너무 날씨가 오늘 날씨가 너무 토요. 가너가가가보고싶어 기특막막 보고싶어 많이 보고싶어 현민이형 그래도 태국에 무의미하 있지 않나 근데 태국어 공부를 한적이 한번도 없어 진짜현민 보고싶어? 보고싶어? 무아라스아 아니 <laughs> 어 무민 현민 나 보고싶어? 어, 나, 찬마이. 어, 쿤, 삿, 그, 마이. 키튼 마이. 어, 마이. 어, 어, 네. 어 네. 마이. 나 보고 싶어? 음. 찬, 찬이 여자. 음. 쿤이 음. 남자. 음. 어, 찬이 여자. 음. 어. 음. 어, 주어 동사 다 삐뚤어져서 얘기 가끔 맞는거야 <laughs> 왜 나한테 관심이 하나도 없어? 어, 왜 나한테 관심이 하나도 없어? 파스타타야. <laughs> 아이, 리안 돼. 싫어. 아, 빨리 말해봐 싫어. 파스타야왜 <laughs> 나한테 관심이 하나도 없어? 태국말로 듣겠습니다. 정말 이손이찬이썹 You mean e v e r y t h i 왜 나한테 관심이 하나도 없어? 네, 내가 했잖아. 탐빨래내아 아, 내가 했잖아. 탐빨래 그거 나 루. 내가 했잖아. 탐빨 어. 어. 내가 했잖아. 탐빨래 <목소리> <목소리> 탐짜이, 탐짜이가 네맘대로 해라. 어. 탐이그까네맘대로 그러니까 해라. 루. 내남자친구애칭은 테지. 내남자친구 애칭은 뚱뚱이. 내남자친구 애칭은 무. 어, 담짜이가 네 마음대로 해. 어, <laughs> up to you랑 똑같은 거야. 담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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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미. 담짜이. 담짜이. 담짜. 담짜. 어, 큰 담짜이. 작은 담짜이. 담짜이. 담짜. 어. แฟนของฉันชื่อมีชื่อเล่นว่าอ้วนแฟนของฉันมีชื่อเล่นว่าอ้วน 메이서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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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은 만 해, 어. 나도 이건 못외겠다좀 짧은 거만 또 다른 거 하나 오빠 꿈에서 봐. 아, 어, <laughs> 어, 오빠 꿈에서 봐. 오빠 꿈에서 봐. 그, 그 오빠 빼. 꿈에서 봐. 꿈에서 봐. m In, in m y dream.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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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